우리 기관, 우리 단체 회원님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
다음에는 순국선열과 작년에 고인이 되신 해드리겠습니다. 최동균님, 박순조님, 박순태님, 김춘식님, 김태홍님, 이창균님. 다음에는 제20 박은식 산림청 산업 이 밖에도 많은 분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소개해드리지 못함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한국임호회 박정식
오셨는데 한 20여 분 이렇게 참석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은 단체장님들 새벽부에 업무도 구상하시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임호에 대한 성원과 배려를 힘입어서 저희 임호에도 한 해를 무탈하게 한 말씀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반백을 넘긴 셈입니다. 그동안 여러 회원님들께서는 오로지 조림과 임산물 단속으로 맨몸으로 헌신해 오셨는데 그동안 고생들 많이 하시고 다시 50년을 새로 맞이하는 첫 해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설계도 하고 준비도 해서 정말 우리 산림청의 산림정책이 잘 펼쳐나갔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작년도에 우리 금년도 산림 예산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다른 부처의 타 분야들은 감액 예산으로 많이들 예산이 감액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이 애써주셔서 예.
정신은 살아 있습니다. 산림정책에 필요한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뛰어나가서 산림정책을 연초에 바쁘실 텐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그래서 매우 영광으로 생각하고 올해가 무술년입니다. 뭐 근데 이 무술년에 개는 굉장히 의리가 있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다 우리 그 산림청의 선후배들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저희들 격려해 주시고 또 그 미래 50년을 이렇게 다음 세대로
생각하게 됩니다. 뭐 지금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망하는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고
임업인들의 어떤 발전과 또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산림청장으로 해주셨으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새로운 반세 산림자원 순환경제를 구축을 해서 그간에 이렇게 단편적으로 했습니다. 그러게 되면 국산재 활용이라든가 지금까지 저희가 조금 약했던 이런
새로운 시장을 만드는 것이었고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우리 임업인들이 또 그걸 통해서 새로운 소득 기반들을 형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시습 부분들을 어떻게 확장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추진하고 도시 속의 시민들 사이로, 그러니까 국민들 사이로 산림이, 숲이 한층 다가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국제적으로도 지난해에는 APEC 장관회의라든가 아태 도시숲회의를 경험들이 후배들에게 잘 전수가 돼서 이런 결과들을 가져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름
이런 이제 축적들이 보다 꽃을만이 아니라 정말 그 산림이 그 미래 우리의 어떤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국가 발전에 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가 해야 될 6만 개, 5년 동안에 6만 개 일자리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깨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하여튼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함께 직원들하고 함께 충실하게 좀 대응하고 소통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이 시스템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성공시킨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군 인력까지 동원해가지고 나무를 심고 갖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룬 이 산림녹화 세계 모범이 되고 우리가 오히려 산림정책의 기본이 돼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마침 그 김재현 청장님이 저하고 생각이 똑같습니다. 지켜봤습니다. 거기에서 임업을 산업화해야 되겠다.
이 모든 일이 청장님을 비롯한 담당 부서의 적극적인 업무 추진과 임업인 여러분의 협조와 관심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피와 땀 흘려 이뤄놓은 녹화 성공 사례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꼭 등재되기를 간절히
말씀하신 건 그대로 반영해드렸고 또 이 현장에서 임업이 영원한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한번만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아까 말씀하셨던 그 우리 임우회를 위한 덕담들이 모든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